베네수 부통령이 마두로는 우리 유일한 대통령이다. 당장 석방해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주 세게. 그러더니 입장을 좀 바꿨어요. 군부 이런 요소들이 통제력을 잃게 되면 아주 심각한 내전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러시아와 중국제 무기로 무장을 한 베네수엘라 군인. 이 그림이 그려지니까 중국과 러시아는 사실 체면을 아주 많이 구겼죠. 미국이 만일에 개입해서 석유 패권을 가져가게 되면 중국으로서는 코피 터지는 거죠. 결국 한국 방산의 새로운 기회가 될 거다. 그러면 트럼프 말대로 통치가 가능할까요? 볼까요? 자, 이 차 공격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미국 내부입니다. 여론이 갈려요. 자, 찬성이 삼십삼 퍼센트고 반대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럼 삼삼삼이에요. 난 모르겠다. 그 다음에 찬성, 반대를 좀 갈리고 있거든요. 과반이 안 나와요, 절대적으로. 그 다음에 마두로 축출됐는데 전 세계가 지금 여기 동의하겠어요? 지금 그 파나마 노리에가 때도 그때도 이견, 이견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안보리에서 일단 어떻게 했어요? 미국과 영국, 프랑스와 중국과 러시아가 첨예하게 대립하겠죠? 그렇다고 영국과 프랑스가 지금 미국이 잘했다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미국 편을 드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에르도안 같은 거, 튀르키예 에르도안은 국제법 위반이다, 안 된다. 튀르키예 같은 나라. 튀르키예 나토죠. 마두로는 내 친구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끝나나요? 지금 브라질부터 시작해서 브라질, 브라질의 룰라 같은 경우 지금 규탄하고 있죠. 쿠바는 뭐 지금 난리 났고요. 왜냐하면 쿠바하고 베네수엘라는 아주 밀접하게 연계가 돼 있으니까. 왜냐하면 쿠바하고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베네수엘라는 일종의 볼리바르 혁명 정신으로 연계돼 있거든요. 아주 밀접한 전략적 동맹 관계예요. 그러니까 한미 관계라고 좀 비교하기 좀 그렇지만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쿠바의 인사들이 지금 베네수엘라에 가 있고 이번에 많이 죽었죠. 경호원으로서. 자, 미국 내 여론도 갈라져, 국제사회도 갈라져. 그런데 지금 일단 이건 외적 환경이고요. 지금 유튜브 보면 이것만 나오죠. 지금 막 축제 분위기. 이거는 지금 주로 유튜브에 나오는 사진들은 뭐냐면, 자, 베네수엘라 인구가 현재 이천팔백만인데 약 칠백만 명 정도가 밖으로 나갔어요. 왜냐하면 차베스, 그 다음에 마두로 정권 아주 질려가지고 이 나간 사람들이 주로 고급 인력들이 많아요. 중산층이나 지식인층들이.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어, 마두로 축출에 대해서 아주 들어 대놓고 지금 환영하는 분위기고, 그럼 요건 이제 이, 이 오히려 이제 마두로 어, 어, 체포에 간 미국에 대한 규탄 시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네수엘라 내외 베네수엘라 국민 내부에서도 외부에서도 지금 갈려요. 지금 입장들이. 무조건 찬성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쪽만 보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지금 통치가 가능한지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에, 이 베네수엘라 부통령 로드리게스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은 어, 처음에는 바로 축출 때는 베네수엘라 부통령이 마두로는 우리 유일한 대통령이다. 당장 석방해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주 세게. 그러더니 에, 입장을 좀 바꿨어요. 자, 미의 협력을 요청하고 균형 있고 존중하는 관계를 원한다. 그래서 지금 일부 언론에서 지금 어 베네수엘라가 꼬리를 내렸다. 아, 예상외로 지금 빨리 사태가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도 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지금 로드리게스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자, 평등한 관계를 원한다. 두 번째, 주권을 존중해달라. 그 다음에 내정 간섭하지 말라거든요. 근데 트럼프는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통치할 거라 그랬거든요. 그 식민 통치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기들이 통치하고 있대요, 지금. 그러니까 로드리게스가 꼬리를 내린 것처럼 보이지만 일단 미국의 압력이 크니까 그 압력을 완화하기 위해서 뭐 이 차 공격한다고 협박하고 그러니까 어 우리 대화할 거야? 그 다음에 어, 협력할 거야? 라고 말하지만 이 로드리게스는 차베스, 이 마두로 정권 이전에 반미, 이 반미 좌파 정권인 차베스 때부터 완전히 차베스주의자예요. 완전히 반미주의자예요. 이 로드리게스 갑자기 꼬리 내리고 나 친미할 거야 할 거겠어요? 일단 전략적인 후퇴인 거죠. 일단 미국의 공세를 예봉을 꺾어놓기 위해서. 그럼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꼬리 내려서 빨리 미국과 협력한다? 그게 되겠어요? 왜 안 되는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벌써 베네수엘라 정부가 미군 공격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단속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과 협력하고, 협력하겠다고 그랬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내부적으로는 단속을 시작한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왜, 왜 지금 어렵냐? 지금 마두로가 베네수엘라를 완벽하게 철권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차베스, 우고 차베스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시작했던 반미 좌파 정권을 시작한 우고 차베스 이천십삼 년에 죽었죠. 이 사람도 이천이 년에 군부 쿠데타에 직면한 적이 있거든요. 또 배후엔 미국이 있었고 거의 정설이고. 그러니까 군부, 베네수엘라 군부가 또 문제예요. 왜냐? 이 베네수엘라 군부가 그나마 우고 차베스는 중령 출신이었고 군인 출신이었고 내부에 군 인맥도 많았고 그런데도 쿠데타 위협에 직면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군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 마두로는, 마두로는 그만큼 카리스마도 없어요. 군부 장악력도 없고. 그러니까 군부에게 많은 이권을 주면서 마두로와 군부가 사실은 병립하는 관계였어요. 그러니까 마두로를 빼면 군부가 무너지는 게 아니고 마두로는 군부라는 이권 체제 위에 얹혀져 있는 얼굴 마담에 가까운 사람이었다고 보면 되는 거죠. 자, 트럼프가 석유를 원한다고 그랬죠? 자, 근데 석유는 누가 가지고 있느냐? 석유는 정권 유지 자금이면서 군부에 대한 보상 수단이었어요. 그러니까 국영석유회사를 군 장성, 예비역이 유사회의 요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원유 수출 정의 물류계약에 군부 영향력이 개입이 돼 있습니다. 자, 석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광산, 광산 이권, 군부가 채굴, 유통, 보안을 직접 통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리노코 광산이라든지 금, 다이아몬드, 콜탄, 뭐 채굴, 밀, 밀수. 그러니까 석유를 막으면 금을 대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지금 보세요. 베네수엘라가 산업이 없는데, 자, 석유 최대 매장량, 그다음에 광물 자원이 많은데 이걸 누가 다요? 주로 군부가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밀수와 마약도 지금 마두로 잡아갔죠? 여기 군부가 개입단 말이에요. 이 태양의 카르텔이라고 불리는데, 그러니까 이 밀수와 마약도 있고, 그다음에 수입과 식량 배급, 이것도 군부가 군경 이 충성 계급 우선 공급을 하고 있고, 수입 허가권 이런 것도 군부가 상당 부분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석유부터 이권을 다 이 친구들이 장악하고 있는데 미국이 들어와서 이걸 뺏어가는데 이 군부가 눈 뜨고 보겠어요? 그 다음에 로드리게스 부통령은 이 군부와 또 협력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대로 이, 이 기득권 세력들이 그냥 놓겠냐고요. 쉽사리. 그 다음 또 하나는 차베스 유산입니다. 이 차베스는 누구냐면 이, 이 시몬 볼리바르라고 하는 십구 세기 초 십팔 세기 말에 에, 베네수엘라, 그러니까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전쟁을 이끈 이 라틴 아메리카의 지금 남미판 워싱턴이라고 불리는, 또 나폴레옹이라고 불리는 워싱턴과 나폴레옹을 묶은 사람으로 지금, 그러니까 지금 마두로 집권 집무실에 보면 이 사람 사진이 있거든요. 차베스하고 같이. 이, 이 사람은 스페인으로부터 볼리비아라고 있죠. 이 사람 이름이에요. 볼리바르에서 온 거예요. 볼리비아, 에콰도르, 그 다음에 파나마, 온두라스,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이 다 이 사람 때문에 스페인으로 독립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몬 볼리바르는 반제국주의, 반제국주의면서 공화주의자였거든요. 근데 차베스가 이 사람을 소환해요. 왜냐? 차베스가 구십이 년에 쿠데타 일으킬 때에는 실패했지만 이 구십구 년에 다시 집권하게 된 배경은 뭐냐면 그때 에, 베르, 베네수엘라 정치에는 푼토 피오 체제라고 그래갖고 천구백오십팔 년에 군부 독재를 무-, 무너뜨리면서 일종의 정당들의 연합체가 만들어지고 일종의 민주주의 체제죠. 이 체제가 천구백구십구 년, 어, 차베스 집권 이전까지 계속 되거든요. 근데 이 체제는 친미 반공이었어요. 그리고 민주주의적 연합체였지만 결국은 이 석유라는 이권을 나눠먹는 엘리티시즘으로 변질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빈민층들에 대한 불만이 많았죠. 그러니까 차베스는 이 시몬 볼리바르를 데리고 와서 소환해서 반미, 반제, 좌파, 엘리티시즘이 아닌 민중주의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베스는 바로 볼리바르 혁명이라고 하는 걸 매개로 집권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이게 바로 우고 차베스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죽었는데 이 이오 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이 볼리바르, 볼리바르 정신을 가져다가 지금 그러니까 반미면서 반제국주의, 그다음에 좌파 정권 이러면서 볼리바르 혁명 정신을 계기로 쿠바하고 연대를 해요. 연대를 해요. 그러니까 쿠바에서 많은 군사고문단, 그다음에 의료 인력, 그다음에 전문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이 오게 되는 거죠. 이 차베스로. 이 차베스를 이은 게 이제 마두로거든요. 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쿠데타 했지만 실패했고 여기서 아주 유명한 연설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 실패했다. 그러면서 이 차베스는 그 당시 엘리트주의였던 푼토피오 체제에 저항을 하는 그러니까 민중에 기반을 둔 저소득 빈민층의 영웅으로 떠올라요. 그러면서 집권 후 이제 석유 국유화, 그다음에 군부 체제 편입, 헌법 개정 이런 걸 통해서 드디어 이제 차베스트 이 공산 좌파 독재 체제를 형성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대노선은 반미 연대였어요. 그러니까 미국과 공개적으로 대립했고 쿠바, 이란, 러시아와 밀착을 했고 그러니까 미국이 아주 그냥 눈에 가시였죠, 차베스가. 자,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사회주의를 라틴 아메리카 확산을 시도한 거고, 그러나 이런 어떤 민중주의와 반미, 좌파 성향의 정착엔 성공했지만 그러나 경제 다변에는 실패했죠. 이 사람도 석유 의존도에서 탈피를 못했거든요.
근데 성과가 많아요. 빈곤율, 문해율 개선, 그다음에 정치적 소외층. 그러니까 빈곤층을 정치의 중심으로 끌어들인 인물이 바로 이 차베스예요. 그러나 지금 말씀드렸지만 석유의존, 민간산업 붕괴 여러 가지. 그러면서 이 차베스 때의 어떤 파퓰리즘의 그런 부정적 유산들을 마두로가 지금 어, 껴안은 거고, 여기서 유가 하락, 미국의 제재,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정책 실패가 겹치면서 경제사회 위기가 심화되는. 그러니까 이 차베스의 카리스마가 없는 차베스주의를 어, 유지했던 게 마두로고, 또 군부에 대한 통제력도 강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마두로는 사실은 차베스와는 좀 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이 차베스 유산은 아직도 이 베네수엘라 내에 특히 빈곤층, 소외층들의 지금 뿌리 깊게 착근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길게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민주주의라는 거는 피와 눈물을 먹고 살기 때문에 지금 갑자기 미국이 마두로 데리고 갔다, 내 말 들어야 했다, 민주주의 된다, 선거한다, 투명한 선거한다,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어, 반마두로, 그 다음에 친마두로, 그 다음에 군부, 이런 요소들이 통제력을 잃게 되면 아주 심각한 내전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미국이 마차도라고 이번엔 베네수엘라의 에, 출신으로 노벨 평화상을 탄 사람도, 그럼 그 사람을 중심으로 과도위원회 이런 걸 만들어서 미국에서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못 믿겠다는 거잖아요. 존경심이 없다는, 지지도가 없다는 거잖아요. 왜냐? 마차도가 자기 말을 듣는 꼭두각시가 될 것 같지 않으니까요. 자, 여기에 중국 변수가 또 껴들어 있어요. 중국이 지금 코피 터지고 있는 게 뭐냐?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육백억 달러를 대출해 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일 대일로 남, 아, 이 중남미의 거점이 이제 베네수엘라고, 그동안 베네수엘라 원유의 한 팔십 퍼센트를 중국이 수입을 해갔습니다. 그리고 초징질유 공급을, 공급을 주로 받았고, 그러니까 중국행 원유가 감소할 거고, 만일에 미국이 만일에 개입해서 석유 패권을 가져가게 되면 중국으로서는 코피 터지는 거죠. 그다음에 중주일류 중심의 중국 내 정유소도 현저하게 가동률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번은 사실은 또 중국 특사가 가 있는 상태 직후에 마두로를 체포해 갔기 때문에 중국한테는 사-, 중국은 사실은 어마어마한 이번에 타격을 받은 거죠. 또 하나는 이제 바로 군사적인 측면인데, 지금 이번에 이 베네수엘라를 지키고 있는 장비들이 주로 중국과 러시아제였습니다. 이건 이제 러-, 제이브이 이십칠이라고, 이거는 뭐 스텔스기까지 잡는다고 했고, 최대 탐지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나 되는 거였고, 방공지형 핵심 센서를 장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 역할을 못했어요. 역시 제이브이엘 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러시아산, 러시아산 레이더나 이 방공망, 지대공 미사일도 거의 작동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방적인 학살에 가까운 이런 베네수엘라를 지키고 있던 방공체계는 방공체계의 핵심이거든요. 그걸 무력화시켰으니까 백오십여 대 항공기가 마음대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건 바로 이 러시아와 중국제 무기로 무장을 한 베네수엘라 군인 대 미국의 첨단 군사력, 이 그림이 그려지니까 지금 중국과 러시아는 사실 체면을 아주 많이 구겼죠. 자, 이게 이제 현재 상황이고요. 지금 요약을 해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의 목적은 마약은, 마약은 명분이었고, 명분이었고, 실제로는 베네수엘라의 석유 자원이고, 베네수엘라를, 베네수엘라의 친미 정권을 세우는 게 목표, 석유 자원 확보가 진짜 목표로 거의 확실해 보이고, 어, 지금 뭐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통치하고 있다 그러나, 그러나 베네수엘라의 여러 가지 내부 군부, 차베스주의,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어떤, 이제 중국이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여러 가지 면에서. 상황 봤을 때는 트럼프 생각대로 되기는 쉽진 않을 거다. 앞으로 이제 베네수엘라 문제 해결이 아니라 문제의 뚜껑을 연 것뿐이지, 뭐 로드리게스가 뭐 협력한다고 그래서 친미 정권으로 돌아서는 것도 아니고, 베네수엘라 내부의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게 이 민주화의, 민주화의 착근이 이렇게 쉽게 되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좀 두고 봐야 된다. 많은 문제들이 더 불거질 수가 있다. 오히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 상황이 중남미의 K방산에 우리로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자, 중남미 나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베네수엘라 보고 나서 야, 허접스럽게 당하네. 그러면 안 되겠지? 돈을 좀 더 국방력에 써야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 무기는 이번에 한계를 노정을 했죠. 정말로 창피한, 창피를 당한 거죠. 물론 누가 쓰느냐. 그때 인도와 파키스탄 충돌할 때 인도 라팔이 떨어진 것도 라팔 기체가 이게 허접스러워서 떨어진 건 아닌 거거든요. 운용하는 인도 측의, 인도 측의 작전, 교리, 통합 운영 능력, 이게 문제가 있었던 거지. 그러나 어쨌든 중국, 러시아 무기가 무력하다는 게 입증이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 미국제 무기는, 미국은 못 믿을 나라잖아요. 미국제 무기를 무장했다가 갑자기 맘 바꾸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중남미 군비 경쟁은 가열될 거고, 오히려 그다음 미국과 어, 대립하는 국가들은 방공체계나 무기체계를 더 강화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중국, 러시아 무기는 보니까 아닌 것 같고, 미국은 그렇다고 미국 무기에 의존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럼 남는 건 어디예요? 유럽 무기는 비싸고, 결국 한국 방산의 새로운 기회가 될 거다. 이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페루 함정 사업에 육천사백억 원의 에, 이 페루 해군 함정 사업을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이조 규모의 케이투 전차 쉰네 대, 케이 팔공팔 장갑차 차륜형 백사십일 대의 공급을 어, 할 걸로, 이게 이제, 이제 양해각서까지 체결이 됐으니까 이제 이행각서, 이행 계획만 체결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페루가 사실 우리 쪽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이 방산의 거점인데, 이번 사태는 남미로 K방산이 확장되는 데 하나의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기도 나오지만 보세요. 지금 요게 지금 이제 주가가 모든 걸 어, 보여주죠. 지금 일월 오일까지 한 달 새 주가 상승률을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이 거의 한 십팔 퍼센트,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엘아이지넥스원, 엘아이지넥스원 이름 바꿨죠? 엘아이지 에어로스페, 에어로스페이스 디펜스인가요? 이름 바꿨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이십칠 퍼센트나. 특히 이번에 방공체계의 중요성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아마 그쪽도 지금 이제 함정, 그다음에 육상무기 이런 쪽, 어, 인데 아마 레이더, 대공방어망, 뭐 천궁이라든지 이런 쪽도, 어, 예, 상당한 기회가 밝을 수 있, 그 전망이 밝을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뭐 다음은 그린란드. 이게 뭐 지금 뭐 트럼프 부비서실장 안에 마가 넘격이 이게 지금 이렇게 올렸죠. 그 다음에 뭐 트럼프도 뭐, 어, 그린란드 꼭 필요해 그랬죠. 이게 덴마크령이거든요. 덴마크령. 덴마크령. 이게 되겠습니까? 같은 나토 국가인데 여기 침략한다고요? 뭐 캐나다 뭐 자기네 미국의 주대라고요? 이건 트럼프의 버블, 에, 과장에 가깝고, 실제로, 실제로 뭐 지금 뭐 다음은 콜롬비아다, 쿠바다, 뭐 그랬는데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어, 희박하고요. 나토, 같은 나토를 나토 국가가 침략을 한다, 침공을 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린란드가 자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주민들이 모두 미국으로 간다. 그럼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이제 그걸 압박을 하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지금 북극 항로 시대에 그린란드가 지금 북극으로 가는 그 중간에 딱 정중앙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극 항로는 지금 러시아가 오십삼 퍼센트 해안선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북동 항로입니다. 그 다음에 북서 항로는 캐나다 쪽이고, 가운데 이제 북극 횡단 항로가 있는데, 요 주, 요 그 입구에 그린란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도 알래스카가 있지만 이 그린란드를 미국이 만일에 장악하게 되면 그린란드 희토류 그러지만 사실은 북극 항로 장악에 상당한 이점을 가지게 되니까 욕심을 부리는데 제가 보기엔 트럼프의 김칫국 정도지 그린란드 전 주민들이 미국으로 가겠다고 합의를 하지 않는 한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